안녕하세요. 뜬금없는 새벽 4시 58분이네요. 이 시간에 뜬금없이 방송을 켜서 깜짝 놀라셨죠? 아니 좀 김치를 좀 아이고 잘라 넣어 놓으셔야 되는데 안 잘랐어요. 저희가 알코올을 좀 먹고 이렇게 상차림이 좀 미흡합니다. 저희 식사를 또 해볼게요. 이거는 콩잎 아닌가요?
멸치예요.
아, 멸치예요?
된장 멸치.
묵은지에다가 이렇게 얹어 먹어야지 우삼겹이 맛있거든요. 와우. 야채는 고기 먹을 때는 같이 먹어야지 이 기름기가 안 쌓여요. 역시 소고기는 간장 베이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맛이야. 다들 저희들 아침밥 뭐 먹나 궁금하셨나 보다.
별거 없는데. 침 흘리는 것 봐. 콧물이네. <laughs>
너무 착하죠. 우미야, 넌 네 거 먹어야지.
사료 비싼 거 사줬잖아 이번에. 제가 원래 좋은 거 먹이다가 너무 급해가지고 그 좋은 게 제주도라서 배송 늦게 늦는단 말이야. 쿠팡에서 바로 오는 거 시켰거든요. 2만원짜리. 원래 12만원짜리 먹이다가 저것이 일주일 동안 밥을 안 먹는 거야. <laughs> 그거 주니까. 근데 또 이번에 또 비싼 걸로 바꿔줬거든요. 사료가 이만하고 닭고기 말린 거 너무 들어간 거. 그거는 환장하고 먹어.
고기 냄새가 나야지 얘도 먹네. 아, 국이 없으니까 혹시 사발면 하나 끓여서 국물 먹을래요?
언니 드세요. 나 안 먹어요.
같이 안 먹어요?
응. 언니 먹고 싶어? 좀만 먹어요.
상추가 이렇게 조그만지 두 개씩 따 먹어야 돼요.
유기농이라서 그래.
네. <laughs> 잘 먹네. 언니?
천천히 드세요.
다 먹었어요?
네.
어?
네.
모자르다더니.
밥 다 먹었잖아요. 더 먹을 수 있는데 밥을 먹기 싫어서 안 먹는 거예요.
아, 고기는 먹어야죠. 아니 이렇게 다 차려놓고서는 혼자 먹으라고 놔두면 어떻게 먹어요 이거를.
별로 안 남았어.
같이 먹어야죠 여기도.
내일 또 먹으면 되지. 로미, 삼촌이랑 같이 먹어.
밥 먹는데 왜 불러 애를. 밥 먹어.
상추 맛있다 이거 로미야. 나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어쩜 이렇게 맛있게 먹니?
먹방은 네가 해야겠다 얘.
누가 먹으래? <laughs> 먹어. 밥 먹어. 나가. 밥 먹어. 나가. 나가. 밥 먹어 가서. 나가.
네 거 먹으라고 네 거. 그렇지.
어머? 와, 똑똑하다 야.
왜?
꼭다리는 뜯어냈어.
어머야.
꼭다리. 저희는 유혹처럼 아침에 커피 한잔 마시면서 술 한잔 빨고 와서 커피 한잔 마시면서 자야죠 이제.
크게 자야지. 짙은 화장 아이 리무버를 써야 되거든요. 돌아갈게요. 안녕하세요. 너무 귀엽죠? 화장 지우니까. 아이고 잘 보인다. 아우 배불러. 이제 좀 포만감이 왔네요. 벌써 오늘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들. 아유 우리 피곤해. 이제 자야 돼. 아휴 간만에 또 일을 해보려니까 힘드네요 진짜. 오늘은 또 이렇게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아침 일찍 일어나시라고 이렇게 켜봤습니다. 남들은 지금 출근하고 있는데 저희는 퇴근하고 이제 잠을 청할 수 있겠네요. 자, 이따 봅시다. 안녕. 뿅.